여러분, 지금 이 순간 라디오의 볼륨을 조금 더 높여주세요. 왜냐하면 오늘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심장을 두드릴 충격적인 비밀을 폭로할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평범한 무대 뒤에는 숨겨진 진실과 치열한 경쟁이 숨어 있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 당신이 알고 있던 현역가왕이 그 이면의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서막 전설의 귀환, 새로운 시대의 개막. 엠비엔의 화제작 현역가왕이는 첫 시즌의 성공에 이어 더욱 치열하고 화려한 무대로 돌아왔다. 시즌 일에서 탄생한 전유진과 김다현이라는 전설적인 아이콘들은 트로트의 판도를 바꾸며 황금 막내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이는 단순히 전설을 계승하는 것이 아닌 더욱 치열한 경쟁과 예측 불가능한 반전을 선사할 것을 예고하고 있다. 트로트의 황금기를 맞이하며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시대를 이끌어갈 스타의 등용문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서는 예상치 못한 드라마가 펼쳐질 조짐을 보이고 있다. 승리의 명암, 바로 이 시즌 이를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다. 칠. 터키리라, 차세대 가왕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안율 리틀 임영웅의 탄생. 비주얼과 실력을 겸비한 안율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리틀 임영웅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다. 그의 부드러운 음색과 안정된 무대 장악력은 첫 방송부터 화제를 모았다. 하지만 그의 강력한 무기인 감성적 표현이 과연 경쟁자들을 제압할 수 있을지 전문가들은 신중한 평가를 내놓고 있다. 임도형 숨겨진 보석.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해 이미 가능성을 입증한 임도형은 시즌 이의 숨겨진 보석으로 불린다. 그의 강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선보이는 깊이 있는 표현력이다. 하지만 그는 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기존 이미지를 넘어서야 할 과제를 안고 있다. 황민우 무대의 카멜레온. 십구 세의 황민우는 이번 시즌의 히든카드로 떠오르고 있다. 다재다능한 매력과 탄탄한 실력으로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를 사로잡고 있지만 그의 독창성이 경쟁 속에서 빛을 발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의문이다. 황금 막내의 저주, 나이 논란의 재점화. 현역가왕이는 어리다는 이유로 부정적인 평가를 받아온 참가자들에게 또 한 번 시험대가 되고 있다. 특히 트로트를 성인 가요로 규정하는 전통적 시각은 이번 시즌에서도 논란의 불씨로 떠오르고 있다.
그러나 시즌 일에서 전유진과 김다현이 보여준 활약은 이 고정관념을 무너뜨렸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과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프로그램의 상징적 존재로 자리 잡았다. 이번 시즌 이에서도 이러한 황금 막내의 부활이 기대된다. 하지만 나이 논란이 참가자들에게 얼마나 큰 압박으로 작용할지는 여전히 미지수다. 심리전의 시작, 가왕 타이틀의 무게. 현역 가왕은 단순한 실력 대결이 아니다. 여기에는 참가자들 간의 심리전과 치열한 전략적 선택이 얽혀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뿐 아니라 관객의 반응까지 고려해야 하는 복합적인 구조는 참가자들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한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는 시즌 일보다 더욱 복잡한 경쟁 구도가 예상된다. 칠. 터키리라 참가자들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닌 개성, 전략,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 전문가들은 진정한 가왕은 관객의 마음을 울리는 능력을 가진 자라며 단순한 테크닉을 넘어선 감성적 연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현역가왕이의 진정한 가치, 감동의 무대. 현역가왕은 단순히 가수들의 경쟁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는 새로운 스타들이 성장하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무대다. 프로그램을 통해 만들어지는 감동의 순간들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삶의 희망과 용기를 전달한다. 팬들 사이에서 특히 주목받는 점은 참가자들의 성장 과정이다. 단순한 스타 탄생의 서사가 아닌 그들이 겪는 고난과 이를 극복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이번 시즌에서도 이런 전설적인 순간들이 새롭게 탄생할 것임을 전문가들은 확신하고 있다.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결정짓는 무대, 현역가왕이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사회적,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시즌 일의 성공을 기반으로 새롭게 펼쳐지는 이번 시즌은 참가자 개개인의 열정과 도전이 만들어내는 독창적인 스토리로 대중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다. 그러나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참가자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 진정한 가왕이 되기 위해서는 더 깊은 전략과 감동의 울림이 필요하다. 트로트의 진화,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예술. 트로트는 한때 세대의 음악으로 치부되던 장르였다. 하지만 현역가왕 시리즈는 이를 새로운 세대와 연결시키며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이끌어냈다. 특히 시즌 일에서 전유진과 김다현 같은 젊은 참가자들이 보여준 감성과 퍼포먼스는 트로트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뜨렸다.
이번 시즌 이는 단순히 노래 실력을 겨루는 무대가 아닌 트로트의 정체성을 다시 정의하고 시대에 맞는 변화를 이끌어내는 과정의 중심에 있다. 심사위원과 관객들은 단순히 가창력만이 아닌 진정성, 대중과의 소통 능력, 그리고 스토리텔링을 요구한다. 최후의 승자는 단순히 가창 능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갖춘 참가자일 것이다. 황금 막내 계보를 잇는 도전자들. 안율 감성과 카리스마의 융합. 리틀 임영웅으로 불리는 안율은 시즌 이의 가장 유력한 주자 중 한 명이다. 그의 강점은 감성을 자극하는 목소리와 세련된 무대 매너다. 그러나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과연 기존의 이미지를 넘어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진화와 성장이 없다면 그의 여정은 초반의 화제성에 그칠 가능성도 있다. 임도형 숨겨진 감정의 마에스트로. 임도형은 미스터 트롯에서 이미 이름을 알렸지만 이번 시즌을 통해 더욱 깊은 감정 표현과 성숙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그의 최대 장점은 가사에 담긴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능력이다. 전문가들은 그의 무대가 대중의 공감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평가한다. 황민우 다재다능한 히든카드. 황민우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대중과의 정서적 연결을 강화해야 한다는 숙제를 안고 있다. 민우와 황민우 형제 협력과 경쟁의 묘미. 형제로 이루어진 이 듀오는 단순히 개별적인 역량뿐만 아니라 팀워크를 통한 새로운 무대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개별 경쟁 구도 속에서 그들이 어떻게 독립적인 매력을 증명할지에 대한 도전 과제가 남아있다. 경쟁의 본질 단순한 실력을 넘어. 현역가왕이의 경쟁은 단순히 노래 실력을 겨루는 것을 넘어선다. 심리전, 대중성과의 조화, 그리고 감성 전달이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시즌 일에서는 전유진과 김다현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이 모든 요소를 갖춘 참가자로 인정받았다. 이번 시즌에서도 비슷한 성공을 재현하기 위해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전략을 세워야 한다.
심리전과 멘탈 관리. 현역가왕이의 무대는 화려하지만 그 이면에는 치열한 경쟁과 심리적 압박이 있다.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강점을 강조하면서도 경쟁자들의 강점에 휘둘리지 않는 강한 멘탈을 유지해야 한다. 특히 심사위원들의 날카로운 평가와 대중의 반응은 참가자들에게 압박감으로 작용할 수 있다. 대중성과 스토리텔링. 시청자 투표가 큰 비중을 차지하는 프로그램 구조상 대중과의 정서적 연결은 필수적이다. 노래의 기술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각 참가자의 이야기와 성장 과정이 대중의 관심을 끌어야 한다. 현역가왕에서 가장 성공한 참가자들은 노래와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융합하며 감동을 이끌어낸 사례들이다. 현역가왕이의 진정한 가치, 감동의 울림. 현역가왕이는 단순히 스타를 탄생시키는 무대가 아니다. 이는 참가자들의 열정과 도전이 만들어내는 드라마로 대중들에게 삶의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는 데 그 진정한 가치가 있다. 특히 참가자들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재발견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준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러한 요소들을 극대화하기 위해 각 무대마다 독창성과 감동을 더하려 노력하고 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 역시 단순한 기술적인 기준에 그치지 않고 참가자들의 잠재력과 진정성을 끌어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최후의 승자는 누구인가? 결국 최후의 승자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참가자가 아니다. 그는 대중과의 감정적 연결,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정성을 통해 가왕의 타이틀을 거머쥘 것이다. 이번 시즌에서도 우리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과 감동적인 순간이 새롭게 탄생할 것을 기대할 수 있다. 현역가왕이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울림을 제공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새롭게 열어갈 것이다. 이제는 시청자들이 숨죽이고 그들의 이야기를 지켜볼 차례다. 최후의 승자가 누가 될지는 여전히 미지수지만 그 과정에서 펼쳐질 드라마와 감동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다. 당신은 준비되었는가? 새로운 전설이 시작된다.